그래서 조금 아까도 어깨 백이 없다고 생각을 해라. 테이크 어웨이 시작하라. 이거를 해드렸는데 지금 중요한 거는 사실은 그립이 가장 중요한 거예요. 제가 아니, 왜냐면 그립은 내 팔처럼 내 팔하고 같이 놀게끔만 하면은 얼마든지 치겠죠. 그러면 릴리스다, 뭐 scooping이다, 뭐 캐스팅이다 이런 게 필요가 없어요. 그립을 잘 잡으면. 그런데 그립을 잡으면은 꼭 이 손가락 세 개로 잡으라고 그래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선수분들은 그렇게 잡으면 되, 될지 모르지만 훈련을 하고 아마추어는 이 손가락에 힘을 들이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손가락에 힘을 주면은 어깨하고 팔에 힘이 안 들어갈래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건 거짓말이에요. 또 두 손가락에 힘을 주면 팔에 힘을 주고 힘을 빼라는 거는 모순이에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그러면 그립을 잡을 때 왼손 그립을 잡을 때 어떻게 돼요? 이 살찐 부분이 항상 걸려가지고 어떻게 잡던 살찐 부분이 걸려가지고 이 손목이 이렇게 힘이 없어갖고 이런 식으로 늘어져야 돼요. 이런 식으로 늘어져야 내가 팔에 이렇게 잡을 때 힘이 없다는 거예요. 맞잖아요. 근데 여기 힘 주면 어떻게 돼요? 결국은 여기 생명선에 여기다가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들립니다. 보이시죠? 근데 여기다 걸으면 살찐 부분에 걸으면 못 들어요. 손목에 힘을 못 쓴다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스냅이란 말이에요. 골프는 말로는 스냅이라고 그러고 스냅을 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춰줘야죠. 근데 왼쪽에 손목에 시, 손가락 세 개에 힘을 주면 되겠어요? 또 여러분들이 엄지, 지금 이 얘기를 하려는 거예요. 엄지, 검지의 작용을 모르고 엄지 갖고 예를 들어서 장난한다. 그러면 이건 손장난이에요. 그쵸? 손목을 어떻게 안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손목에 힘이 없고 엄지는 여러분들이 뭘 잡으면 사람, 인간이라면 누구든지 이렇게 잡지 이렇게 잡는 사람 없어요. 특별한 경우 외에는 이렇게. 그쵸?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잡으니까 이게 오십 퍼센트, 이게 이십 퍼센트예요. 장애 순으로 치면 인정된 게 이게 십 퍼센트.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돼요? 이 손에는 힘이 없어야지만 엎어 때리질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 손을 자르면은 이쪽으로 근육을 쓰면 다 엎어 때리겠죠. 아래 근육을 써야지만 하니까 그립을 잡으면 이쪽만 잡아야 되는데 이건 안 써야 돼요. 이걸 굳이 나누면. 근데 가운데 손가락 반반을 압니까? 몰라요. 그쵸? 그러면 결국 그립은 약지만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약지만 잡는다 그러면 결국은 잡는 게 없죠. 약지는. 여러분들이 또 얘기하는데 우리가 옛날에 하면은 약지를 이 손가락으로 하잖아요. 손가락에 가장 전문가가 얘기를 들었는데 손가락에 가장 쓸모없는 손가락이 이 약지랍니다.
그쵸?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드럼, 드럼 치는 사람들도 요것만 잡고 쳐요. 다라락 다라락 해야 되니까. 그러면 골프에서는 가장 힘을 주는 게 결국 힘을 하나도 안 주는데 굳이 준다 그러면 약지만 줘야 돼요. 그럼 약지만 주면 하나도 안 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힘을 우리가 손톱 끝에서 모든 힘을 잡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립을 가장 약하게 잡는 방법은 땡기고 땡겨가지고 손톱이 있는 부분에는 힘을 주면 안 돼요. 그럼 이렇게 꺾여요. 이렇게 꺾이면은 손톱에 있는 부분에 힘을 안 주면은 이런, 이런 샷이 나오죠.
Ready.
이런. 이렇게 슥 가가지고. 그러면 볼이 뒷땅이 나서 그렇지 볼이 어떻게 top ball은 없죠. 그러면 골프는 top ball이 있으면 나가서 큰일 납니다. 네, 뒷땅이 있으면 돼요. 근데 자세만 잘 쓰면 뒷땅이 아니라 채가 착착 떨어집니다.
Ready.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 게 골프는 자기 몸에 맞는 스윙을 배우셔야 돼요. 아마추어는 아마추어답게.
Ready.
그러면 이 엄지 검지에 대해서 정확히 아는 상식을 잡아야지, 엄지 검지 갖고 뭐 이상한 얘기 하잖아요. 그거 믿으시면 안 돼요. 엄지 검지 갖고 하면 무조건 엎어 때리는 거예요. 제가 알기로 근육이 요 아래 근육만 쓴단 말이에요. 그리고 손을 굳이 나누자 그러면 요 가운데 손가락 요 바로가 요게 아래 근육이에요. 요게 위에 근육이고. 그럼 여기서 볼 때 오른팔로 들어가면 왼팔로 들어가면 땡길 것이고, 오른팔로 들어가면 엎어질 것이죠. 근데 아래로 들어가면 못 땡길 것이고 in out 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아래로 들어가면 in out이 될 것이고 아래로 들어가면 바로 내리겠죠. 근데 이 위에 손가락으로 친다면 이렇게 되면 땡길 것이고 엎어지고, 그럼 누가 맞겠어요? 그럼 결국은 손톱에 있는 데는 힘을 절대로 주면 안 되고 어떻게 해요? 약지만 굳이 불안해서 채가 빠져나가지 않을 정도만 잡으면 되니까 어떻게 돼요? 약지만 결국은 걸치는 거예요. 결국은 땡기고 땡기면 끝이라는 거죠. 서로 땡기고 땡기면 잡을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은 어떻게 치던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볼이. 그리고 결국은 어떻게 돼요? 릴리스가 자연히 내가 이루어진 게 아니라 자기가 손목에 힘이 없어서 이루어지는 것 뿐이지 내가 만드는 릴리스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달나라 골프는 그래서 편하고 쉽고 오래 치고 부상 안 당하고, 특히 중요한 거는 마음대로 쳐도 오래 치고 부상 안 당한다는 거죠. 쉽고 편한 건 당연한 거고. 그래서 여기가 육공일이 구천 번이에요. 방배동 칠칠칠 다시 이십. 여기서 토요일날 일요일날은 제가 공개 강의를 해드리거든요. 그 다음에 한박사의 달나라 골프라고 있어요. 카페 한 칠천 명이 넘게 있는데 거기 가서 배우시면은 정말 신세계입니다. 편하고 안 맞춰도 세 시간 네 시간 쳐도 힘이 안 들어가요. 알았죠? 끊어주세요.